이유 없는 짜증, 그 다음에 우울감이 뭐 40에서 한 70% 정도는 이제 갱년기 때 증가가 된다고 돼 있는데, 질도 이제 많이 건조해져서 관계할 때 액도 안 나오고 성교통도 생기게 되고 요실금이 확 심해지시는 분들은 관계를 자꾸 멀리 하시게 되고요.
음, 네,
우리가 호르몬이 떨어지면 성감 자체도 떨어지잖아요.
맞아요.
안녕하세요. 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. 네, 오늘 슬기로운 갱년기 생활 2탄으로요. 우리 강 원장님과 함께 갱년기 생활 중에서도 사실은 우리는 사회적인 동물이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인간관계가 정말 또 중요한데 이 갱년기 때 사회생활이랑 부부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싶어요, 원장님.
네. 음, 네. 제일 중요한 얘기네요.
네, 원장님 사회생활 엄청 열심히 많이 폭넓게 하시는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<laughs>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<laughs> 50이 되면 어느 정도 이제 마음의 여유가 원래는 생길 때예요. 아이들도 크고, 그쵸.
어느 정도 컸고, 네.
일도 어느 정도 좀 안정기로 접어들 때고요. 저한테 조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50대, 아, 그렇죠.
예전보다는, 예. 저도 이제 내년 50인데, 예, 4에서 5로 이제 저도 넘어가는 <laughs> 시기인데, 다시 바빠서 못 만났던 친구도 만나고, 우리가 요즘 좀 더 만나고 있죠, 원장님?
네. 네. 아, 맞아요.
<laughs> 그래서 좀 친구도 만나고, 예전에 같이 있었던 추억도 나누고,
맞아요. 네. 이런 면에서 저는 50, 60대가 또 인생의 전성기가 아닌가. 오히려 더 배우는 것도 많고 내 자신이 이제 성숙하면서 굉장히 풍요로운 그런 나이가 아닌가.
이렇게 갱년기가 되면서 인간관계를 좋게 넓힐 수 있는, 예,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
네.
남편과 저는 이제 아이들이 성장을 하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이 가족 간에서도 좀 뭔가 막 아기를 내가 항상 돌봐야 되는 이런 관계에서 이제 인격적으로 좀 동등한 인격체로서 대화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네.
20년 이상 살다 보니까 서로를 너무 잘 알게 되고 격려를 해주는 그런 시기가 또 50대가 아닌가.
이렇게 잘 알고 또 배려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정말 아이디얼하게 관계가 이끌어가면 되게 좋은데, 오랫동안 되면 우리는 좀 지루해 하잖아요.
네. 네.
남편하고의 관계가 좋은 부분도 쌓이지만 미운 점도 쌓이잖아요. 서로한테 짜증도 내게 되고 감정을 다 드러내면서 막 얘기하기도 하고, 안 좋은 면도 제일 많이 보이는 게 배우자이지 않을까.
음. 짜증이나 이런 것도 이제 습관처럼 되면 안 되죠. 항상 권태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언제든지 사고의 전환이 저는 필요한 것 같아요.
네. 사람은 똑같은데 새로운 사랑이 싹트기 시작하셨나 봅니다.
아, 맞아요.
<laughs>
바로 그.
아, 네. <laughs> 근데 이제 우리 환자분들을 보면 갱년기 돼가지고 사실은 이제 호르몬 변화 때문에도 감정 기복이 커지잖아요.
<laughs>
네.
어,
그래서 내가 이유 없는 짜증, 그 다음에 우울감이 뭐 40에서 한 70% 정도는 이제 갱년기 때 증가가 된다고 돼 있는데, 이런 어쩔 수 없는 호르몬 변화들 때문에 관계에 있어서도 좀 멀어지기도 하고 내 몸이 부부생활에 있어서도 변하잖아요. 질도 이제 많이 건조해져서 관계할 때 액도 안 나오고 성교통도 생기게 되고 요실금이 확 심해지시는 분들은 관계를 자꾸 멀리 하시게 되고요.
네.
우리가 호르몬이 떨어지면 성감 자체도 떨어지잖아요.
맞아요.
네.
산부인과 방문하셔가지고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면 갱년기는 우울하고 뭐 갱년기 증상, 갱년기 우울 그렇지 않아요. 절대로 제가 <laughs> 겪어보니까 <laughs> 이렇게 도와주실 수 있는 능력 있는 의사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꼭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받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
네. 네. 이제 갱년기 지나면 할머니, 할아버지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시기가 지나면 다시 부부관계가 회복되기가 되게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 들거든요.
네. 오히려 50대가 성관계의 절정이 아닌가.
네.
저는 <laughs> 개인적으로
50대를 굉장히 지금 즐기고 <laughs> 계시는 것 같고요.
맞아요.
<laughs> 부부 생활에 있어서 불편함이 있으시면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갱년기 설문지 안내도 드렸었는데 이제 산부인과에서 허심탄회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시고 개선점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여자들은 정신적인 사랑을 추구하지만 남자들은 정신적 사랑 플러스 육체적인 사랑도 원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 두 가지가 합해져야 온전한 사랑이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정신적인 사랑만 하면 유아틱한 사랑에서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한, 성숙하지 못한 거라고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
그게
원장님은 그러면은 부부 생활에 이런 뭐 질건조증이나 성교통, 뭐 리비도 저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환자분들은 어떤 식으로 가이드 해주세요?
이렇게 이제 불편하신 분들 있는 경우는 이제 질소프라고 하는 이제 질 안쪽으로 보습을 직접적으로 넣어줄 수 있는 이런 시술도 하고, 리비브나 질세라 같은 질 레이저 장비도 효과 좋은 것 같아요.
네.
원장님은 어떤 치료하세요?
일단 에스트로겐이 떨어지게 되면요, 리비도도 감소하고 질 점막도 더 얇아지잖아요. 갱년기 호르몬제 먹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. 두 번째는 질 레이저나 이런 것들도 질을 건강하게 해주고 나를 보살펴주는 그런 치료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. 근데 일단 아프면 관계가 하기 싫어지잖아요.
맞아요.
맞아요. 근데 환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런 관리나 노력을 안 하시면 여자들은요, 질이 건조해지고 쪼그라드는 위축이 일어나서 관계를 할 수 없게 돼요. 질 노화가 심해진다는 거죠.
그쵸.
노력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유튜브를 보신 모든 분들이 슬기로운 정말 40대와 50대를 이제 넘어가시게 사회생활이랑 부부생활에 대해서 같이 말씀드렸고, 다음 시간에는 호르몬에 대한 여러 가지 속설들이 많은데요. 환자분들의 궁금한 점 강 원장님이랑 같이 솔직한 대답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내용 여러분들에게 도움되셨길 바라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. 안녕!